오늘 오후 박서진의 콘서트 리허설은 사생팬들에 의해 난장판이 됐다. 수백 명의 경찰이 박서진을 보호하기 위해 출동. 박서진, 리허설 취소. 무슨 일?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서진의 대구 단독 콘서트가 많은 트로트 팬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행사는 6월 17일과 18일 양일간 진행됩니다. 박서진은 3월부터 현재까지 서울과 광주에서 두 차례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팬들은 화려한 무대가 펼쳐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박서진은 엑스코 5층 컨벤션홀에서 리허설 일정을 이어갑니다. 그러나 불가항력적인 상황으로 인해 리허설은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이날 오후 대구의 엑스코 건물 앞에 많은 팬들이 모였습니다. 주최 측도 사건을 예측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경비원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박서진이 등장하자 팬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박서진의 차를 에워쌌습니다. 팬들의 환호에 박서진은 자신을 응원하러 온 모든 이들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너무 혼잡하고 혼란스러워지자 경호원들은 상황을 통제하지 못했습니다. 박서진이 참석한 가운데 리허설에 대한 최신 소식과 사진을 얻기 위해 팬들은 물론 포토그래퍼와 취재진이 몰려들었습니다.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진행됐지만 행사 주최 측은 박서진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보안군과 보안요원을 급히 동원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들은 팬들에게 침착함을 유지하고 보안 규정을 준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박서진의 매니저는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박서진에게 오늘 리허설을 취소하라고 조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박서진은 리허설이 예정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팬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비록 리허설이 많이 어수선했지만 박서진의 세 번째 대구 단독 콘서트가 기억에 남고 성공적인 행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